Hi. 아유, 너무 오랜만인데? Hi요. 생각보다 안 동글동글하잖아는 뭐야. 아니 왜 다 내가 다 살이 쪘을 거래. 뭐 기다, 기대 이하야. 아니 근데 아니 다른 멤버들이 그렇게 살이 많이 쪘어? 내가 얼마나 쪄서 올지 막 기대하던데 사람들이? 찌긴 쪘어. 아 저는 원래 살이 쪄도 바로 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내 망고 사왔냐? 전투 코알라님 망고를 제가 왜 사요? 왜 이렇게 어조비에 퉁퉁한 것 같지? 나 원래 어조배 통통해. 나 원래 어조배 퉁퉁해. 어조배 퉁퉁해. 늑채님 얼굴도 예쁘신데 존나 같은 비속어 사용은 지양 부탁드립니다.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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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laughs> 늑채님 비속어만 안 쓰시면 참 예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렇게 제, 쟤도 참 대단한 게 맞춤법 또박또박 지키면서 저런 말 하니까 약간 듣게 되네. 띄어쓰기까지 지키면서 컨셉 유지하니까 제가 자제하도록 해볼게요. 안 해요. 아, 나 요즘에 그거 그게 너무 답답한 거야. 베트남 갔는데 외국인 보면은 영어를 이렇게 막 샬라샬라 해주잖아. 근데 영어도 못 알아쳐먹겠는 거야. 영어를 분명히 배웠는데. 근데 유란 언니는 또 옆에서 영어 어느 정도 듣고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진짜 그냥 외국어를 외국어가 들리면 진짜 아예 그냥 머리가 굳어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프리토킹 나도 하고 싶어가지고 그거 하고 있어. 어제 그거 했어. 어플로 요즘에는 회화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요즘 열, 열심히 연습 중이에요. How's the weather? How's the weather? <laughs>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왕초보부터. 모자른 년 화이팅? 넌 왜 말을 그렇게 해? 왜 넌 말을 그렇게 해? 모르는 건 창피한 게 아니야. 배운다는 게 중요한 거지.
모자른 년 화이팅!
아, 옷 갈아입어야겠다. 이거 팔뚝살 너무 쪄 보여가지고. 짠. 신짜오. 신짜오. 알포인트가 뭐야? 알포인트가 뭔데? 너네 또 뭔데 니들끼리 아는 걸로 웃어? 아니 앵지 언니랑 같이 산 옷이라고요. 아니 나랑 망순이랑 다 똑같은 옷 입었는데 뭔 나한테만 또 알포인트래. 옷은 똑같긴 한데 뭐야 이 귀신 무서워. 근데 좀, 하, 좀 이게 사이즈가. 그리고 나 이거 머리띠도 샀어. 짠. 짠.
진짜 베트남, 베트남 처녀 같지? 뭐야, 이 귀신 무서워. 짠. 쌈무색이네. 뭔 찜질방이야. 불가마 이모님이라고? 이건 별로라고? 당근마켓에 팔릴, 팔게요. 이거 바지도 추천받아서 핑크색으로 산 거야. 大家好.大家好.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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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진짜 베트남 아 진짜 또 가고 싶어. 나 진짜 너무 재밌었어. 근데 혼자 갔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긴 한데 앵지 언니랑 그 앵지 언니 동생이 막 이렇게 다 해주고 동생이 막 맛있는 데 다 찾아봐주고 막 이러니까 너무 고마웠어. 진짜 사라야 고마워. 그리고 어 오늘은 상체 안 했던 아! 아무튼 그니까 현지인이랑 가는 게 진짜 얼마나 메리트 있는 거야. <laughs> 짜증나. <laughs> 아 그리고 사라가 복장 단속했어. 우리 막 가슴골이나 살짝이라도 노출 있는 옷 입으면은 겉옷 챙기라 그러고 우리 복장 단속 시켰어. <laughs> 위험한 게 아니라 그냥 사라가 약간 유교결, 유교걸이야, 유교걸. 위험한 게 아니라 그냥 한국이든 베트남이든 노출해가지고 쳐다보는 게 싫대. 그냥 만약에 약간 살이 살짝 도, 드러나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쳐다보는 게 싫대. 보기 흉해서 가리라고 한 게 아니라요. 보기 흉해서.
스페이드 맵을 하는 게 좋고요.
스페이드가 뭔가요?
어, 일 번 맵이, 일 번 맵인가? 그럴 거야.
네.
이게 라미야 선방을 한번 쳐. 홀드로. 홀드컨으로 시원하게. 선방 쳐봐. 그 다음에 피.
소은 언니, 질투나 왜 라미
응?
완전 입구 그 입, 입을 때려야
언니만 봐줘?
어?
되는구만.
진짜 목소리다 방금. 왜 라면이만 보여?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지금이다, 지금이 진짜야.
어, 내가 언제 그랬어?
진짜 목소리다.
아, 진짜
지금이 진짜야.
야, 언니가 조심하라 그랬지.
억울하다.
늑대 선수 항시 긴장해야 돼.
아, 졸라 웃기네. 아.
어?
아니 언니 나도 봐줘. 나 심심해.
원래 언니 왜 라미만 맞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왜 라미만 맞아?
언니, 언니.
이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나, 나도 좀 봐줘.
뭐야?
나 심심해.
영화를 틀어라, 영화를.
아니, 어, overlord로 뭉쳐. 늑채야, overlord 뭉쳐야지. 왼쪽 있잖아.
<laughs> 야, 나 영화 네 개 틀어봤는데 이거 하나만 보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왜 수고라는 맵은 스컬지가 안 나와?
몰라.
잠깐만, 잠깐만, 죽어봐.
컨을 해!
피컨 어떻게 하는 거야?
비컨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어, 개고수 유란이 왔다.
일단 유란이 왔으니까. 그래.